최소 생중계와 박제, 영상 박제를 할 수 있게 생중계는 되어야 된다.
네.
모든 내란 관련 재판에 대해서.
자꾸 침묵하는 제 자신이 부끄럽고 저 혼자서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말하게 됐습니다. 법정이 뒤집혔죠.
누군가가 용기 있게 증언을 했고 누군가는 거짓말을 했었는지 이것을 남기는 것도 저는 역사적 책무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계엄 발동하고 그걸 해제하려면 며칠은 걸리겠지. 그러면 우리가 완전히 장악할 수 있어. 이렇게 오판을 한 건데
헛똑똑이? 똑똑인 적이 있었나?
그 많은 시민들이 주변에서 저녁 먹다가 혹은 주변에서 누구 만나러 갔다가 모여든 건 이건 정말 윤석열도 상상 못한 대한 국민의힘이다.
윤석열 수갑 얘기 하시니까요. 오늘 제가 그 사진을 하나 봤는데 외신에서 보도된 것처럼 이렇게 나온 사진이 있어요. 윤석열이 안과 진료를 받는데 손목에 수갑을 차고 있고 발목에는 전자발찌를 차고 있는 사진인데 저게 일부에서는 외신에서 보도된 거라고 하고 또 일부에서는 AI가 만든 사진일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공식적으로는 저걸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보세요?
없죠. 어디서 났나? 저기.
근데 원리 원칙상 잘 된 겁니다. 제가 알기로 2, 3년 전에 그 병원 진료 중에 재소자가 탈주한 적이 있어갖고 윤석열 정권 때 만들어진 규칙에 따라서 이제 전자발찌를 채우게 됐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만든, 자기 시대 때 만든 규정에 따라서 자기도 똑같이 당했다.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했을
글쎄 말이야, 윤석열이나.
네.
건데 왜냐면은 수갑 차고 발찌 차고 검사 받았다라고는 나왔으니까. 그런데 저 사진이 진짜일까 아닐까 궁금해서 어떻게 보세요?
저는 AI 같은.
저도
AI?
이건 AI 같아요.
AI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눈이 안 맞아요, 지금. 눈이 여기에 제대로 안 맞잖아요.
아, 렌즈에?
렌즈에 제대로 안 맞잖아요.
배경도 약간 좀 이질적이고.
배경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는 저긴 것 같아요.
예.
AI로 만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보통 저기 수갑이 안 보이게 위에 담요로 덮어놓습니다.
덮쳐놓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저렇게 했을 거다.
이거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저쪽에서 극우 쪽에서 오히려 써먹으려고 저렇게 만든 거죠. 자기네들 써먹으려고.
그럴 수도 있죠. 예. 근데 이제 영문으로 마치 뭐 외신 보도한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궁금하기는 했습니다. 근데 이제 윤석열이가 재판에 출석하지 않고 궐석 재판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 뭐 일단 우리가 직위원회를 믿을 수가 없으니까 뭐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만 계속해서 윤석열한테 불리한 증언들은 나오고 있어요. 그 이진우 수방사령관 운전병을 했던 이민수 중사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아, 계엄 다시 하면 돼.
그런 윤석열 목소리를 직접 들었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정구승 변호사님, 저런 증언은 효력이 어떻게 됩니까?
증거 능력도 당연히 있고 증명력도 엄청 뛰어난 증거죠. 핵심적인 증거라고 보는데 사실
예. 일단은 그 증언의 효력을 감별할 때 얼마나 사실과 그러니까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그런 증언인가, 그 다음에 저 증언을 해서 저 사람이 얻게 될 이익 같은 게 뭔가, 뭐 이런 것도 보지 않겠어요?
당연히 다 확인을 하고 저 당시에 차에 타고 있던 사람이 뭐 3명 정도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을 제외한 나머지 둘이 동일한 증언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자리에 같이 있던 사람도 그 얘기 했어요.
그래서 증명력이 뛰어난 증거라고 할 건데 저는 이 자체가 지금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저희가 잘 생각해 보면은 가끔 다큐멘터리나 이런 걸 보면 2차 대전 때 뉘른베르크 재판이 아직도 영상으로 남아있어요.
그럼요.
근데 우리는 왜 우리 내란 재판에 대해서 저렇게 전원으로 들어야 될까요? 사실은 이게 다 역사에 남아야 되고 역사의 사초로 남아야 되는 사건이고 증언입니다.
맞습니다.
일부 군인 피고인 사건에 대해서는 이제 기자분들조차 없어서 진행 상황이 공유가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여연대나 민변에서 활동가들을 통해 갖고 메인 재판, 윤석열 재판이나 뭐 이진우 같은 사람들은 팔로우가 되지만 그 외 나머지 재판에 대해서는 정말 깜깜인 겁니다.
기록하고 있는.
근데 저도 그 얘기를 좀 꼭 하고 싶은데 이게 내란 특별법을 만들어서 내란 재판이면 이런 거를 공개하고 증거로 남기고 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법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거는
근데 그 시점이 언제냐. 올해 말까지면 안 되잖아요.
빠르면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그래서 제가 지금 한덕수고 뭐고 이거 빨리 좀 진행돼서 몇 사람이 더 기소가 돼. 기소가 되고 그게 나타나 그러면 이제 여론이 다르잖아요. 저는 이거 추석 전에 했으면 좋겠거든. 추석 전에는 적어도 특별법이 이게 만들어져야 그래야 추석 지나고 나서 이게 재판이 공개가 되는 거로 갈 수가 있잖아요.
심정적으로는 특별재판부법을 도입을 했으면 좋겠는데 여기에 대해서 위헌 소지나 이렇게 다툼이 있을 수 있다고 해서 만약에 그게 어렵다고 한다면 최소 생중계와 박제, 영상 박제를 할 수 있게 생중계는 되어야 된다.
그래서 네, 네, 네,
모든 내란 관련 재판에 대해서 생중계를 할 수 있는 입법적인 지원이 필요하다. 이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네,
2차 대전 끝나고도 했어요. 근데 지금 2025년 IT 강국 대한민국에서 뭐 기술적 문제, 여러 가지 문제로 안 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사실 뭐 사법개혁, 뭐 여러 가지 방안이 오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사법개혁에서 가장 간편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은 모든 재판을 공개하고 박제해 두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 증언을 했던 이진우 사령관 운전관이 부사관이니까 운전병이라고 안 하나 보죠. 이민수 중사가 원래는 윤석열 쪽 요청 증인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랬던 것
그렇죠.
되게 많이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같은데.
저희 박정훈 대령님 사건 할 때도 그 부사관을 불렀길래 아, 회유가 됐구나.
어, 응,
어떻게 하지? 큰일 났다라고 했는데 오셔서 바로 양심 고백을 바로 하셨어요. 나는 뭐 군인으로서 아들에게 거짓말을 시킬 수 없었다라고 말하시는 훌륭한 분들도 계셨던 것처럼 이 사람들은 아마 그 윤석열 측 변호인은 유리한 증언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은 증인을 많이 부르는 게 전략이었기 때문에 시간을 끌기 위해서 일단 다 불렀을 겁니다. 이게 약간 조직범죄 사건에서 자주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속 같은 경우는 6개월 이내에 끝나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 혐의가 없다고 그러면 만기를 시키는 방법으로 증인을 한 20명 불러버리면 됩니다.
응,
그 윤석열 쪽에서 요청한 증인이었는데도 이렇게 지금 법정에서 얘기를 했어요. 검사가 수사기관 조사를 받을 때는 기억이 잘 안 난다고 했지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너무 긴장하고 떨렸었고 저한테 피해가 올까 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지금은 얘기하는 이유가 뭔가 상황이 바뀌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중사가 이 사건을, 이 내용을 알면서도 자꾸 침묵하는 제 자신이 부끄럽고 누구한테 말을 못한다는 그 내용이 잠이 안 오고 저 혼자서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말하게 됐습니다.
응, 응.
법정이 뒤집혔죠. 그리고 그때 상황에 대해서 변호사가 대통령과 이진우 사이에 통화하는 내용을 아주 일부는 들었다고 증언했는데 증인이 그 통화를 들을 당시에 이게 대통령 목소리인지 아닌지 알 수 있었나? 정확하게 알 수 있었다. 어떤 이유로 들렸나? 그 전에 전속부관 오상배 대위가 대통령님 전화 왔습니다 했고 그 이후에 왜 소리가 들렸는지 모르겠지만 그 목소리가 뉴스에서 듣던 그 목소리였습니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사가 그러면 피고인의 말을 들었을 때 윤석열이에요. 어떤 생각이었는가 이런 질문을 던지니까 점점점 믿음이 깨진 것 같았습니다. 군 통수권자잖아요, 윤석열.
이럴 때 정말 눈물 나는 게 처음에 이진우 사령관이 증언했을 때 본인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그거를 옆에서 오상배 대위가 그 안에 같이 있던 사람으로 증언을 해줘. 그러니까 그때도 막 뭉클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보니까 저쪽에서 보니까 운전병이 잘 모르겠다고 얘기했던 거야. 그러니까 냉큼 또 증인으로 불렀잖아요. 근데 그 증인으로 나온 사람이 그동안의 양심 고백을 여기서 하는 거야.
양심 고백을.
그 뭉클한 저기로. 야, 이럴 때 하늘은 살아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조금 뭉클합니다.
진실의 힘입니다, 이게.
네.
근데 저는 이게 본인도 군인인데 나라 지키라고 임무를 받은 거잖아요.
네.
그런데 계엄을 다시 하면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놀랬겠지만 저는 총 얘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놀랬을까.
그럼요.
국회의원들에게 총을 쏴서라도 이거를 막아야 돼. 계엄을 다시 하면 된다라는 취지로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그걸 들었을 때 얼마나 충격을 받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렇게 진술한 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판단도 했겠죠. 내가 침묵한다고 해서 이게 안 밝혀질 것 같진 않다. 말씀해 주셨듯이 이미 오상배 전 수방사령관 부관 대위가 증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유사한 진술들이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군에 계신 분들이 힘들겠지만 이 내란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기 위해서는 당시 현장에 있었거나 현장에서 목소리를 들었던 군인들의 정말 용기 있는 진술도 반드시 필요하고 또 하나 정구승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 중에서 내란 재판 역사적 기록으로 남겨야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용기 있게 증언을 했고 누군가는 거짓말을 했었는지 이것을 남기는 것도 저는 역사적 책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덕수의 거짓말 시리즈는 쫘라르륵 우리 만듭시다.
그러니까 예.
<laughs> 너무 너무 재밌겠어.
정치 1번지에서 아까 정어리 TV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그런 거 아니에요. 야, 해제는 무슨 해제야. 내가 또 다시 선포하면 되는 거야. 상당히 집단에는 똑똑한 거죠. 그러면서도 무슨 뭐 계엄은 대국민 호소였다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씹으렸지 않습니까? 그때 탄핵 심판 때 했던 내용 한번 들어보시죠.
12.3 비상계엄은 과거의 계엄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무력으로 국민을 억압하는 계엄이 아니라 계엄의 형식을 빌린 대국민 호소입니다. 이 나라가 지금 망국적 위기 상황에 처해 있음을 선언하는 것이고 주권자인 국민들께서 상황을 직시하고 이를 극복하는 데 함께 나서달라는 절박한 호소입니다. 처음부터 저는 국방장관에게 이번 비상계엄의 목적이 대국민 호소용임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또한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가 신속히 뒤따를 것이므로 계엄 상태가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걸 말이라고 하고 있어요.
아유, 아이고, 아유, 요즘 그래.
집단에는 똑똑하다고 그렇게 하면 국민들이
응? 속아 넘어갈 것 같아.
믿어줍니까?
응?
우원식 국회의장이요. 윤석열이는 헛똑똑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한번 들어보시죠.
원식 의장님은 네.
우원식 국회의장. 예.
헛똑똑이? 똑똑인 적이 있었나?
왜냐하면
맨날 그냥 매 안 맞으려고.
제 국회 본관 앞에 있었던 입장으로, 본관 입구를 지키고 있었던 입장으로서는 정말 목숨을 걸고 군인들이랑 몸싸움을 해갖고 못 들어오게 한 거고, 그때 정말 많은 시민들이 정말 몸을 던져서 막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였고, 사실 저희가 이렇게 해제 의결이 된 다음에도 시민들이 입구를 풀지 않았어요. 왜냐면 또 쳐들어올 실제로 또 쳐들어올 거다라는 얘기가 계속 돌아서 저도 실제로 그날 국회 본관 입구 지키다가 4시 반인가 5시가 넘어서 이제는 됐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나서야 집에 갔습니다.
혹시나, 조금만.
그러니까
4시 반에 해제가 됐으니까 겨우 그때 해제가 됐으니까.
예.
우원식 의장의 얘기가 뭐냐면은요.
말도 안 돼.
윤석열이가 적어도 내가 계엄 발동하고 그걸 해제하려면 며칠은 걸리겠지. 그러면 우리가 완전히 장악할 수 있어. 이렇게 오판을 한 건데 이 모질이가 원래 이 비상계엄은 국회의장이 직권상정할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오판한 거죠. 들어보시죠.
대통령이 헛똑똑이에요, 법적으로.
네. 아, 법적으로요?
난 그렇게 봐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비상계엄 해제하고 국회법을 가지고 들어갔단 말이에요.
어.
윤석열 대통령이 한 얘기가 뭐냐면 한 4일은 걸릴 줄 알았다. 어?
음.
그리고 국방부 장관의 소견이라도 들을 줄 알았다. 그래서 시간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했다는 건데 그건 국회법입니다. 국회법.
네.
국회법은 보통의 절차는 상임위에다 안건을 내고 상임위에서 의결하면 법사위로 가서 법사위가 의결하면 본회의로 올라오는 게 보통의 절차죠.
음. 아, 네네네.
그런데 뭐가 있냐면 해설집이 있어요. 해설집.
해설지.
해설집에는 직권상정, 국회의장이 직권상정할 수 있는 요건. 그게 있어요.
아, 아,
비상계엄은 직권상정할 수 있게 돼 있는.
아, 아, 직권상정.
요걸 안 본 거야. 그러니까 법률가로 굉장히 똑똑한 것 같은데 헛똑똑이었다.
아, 아, 네.
아니 근데 그건 정말 이상하네.
법률가로 똑똑하긴 뭘 똑똑해.
어떻게 해설집에만 있냐 그게.
아니 그게
저도 국회 규정법을 꽤 봤는데 해설집에만 있어요 그게.
그 법 밑에 보통 그런 해설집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고 특히 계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자주 보는 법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지. 이런 거 안 생길 거다
<laughs> 생각을 못한
<laughs> 예,
생각하니까.
거죠.
예, 각주 뭐 이런 걸로 해서 많이 그렇게 돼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러한 사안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박정훈 대령님 사건 관련해서 오판했던 것 중에 아마 물론 법률비서관이 잘못된 조언을 했던 것 같은데 해병대 수사대에는 수사권이 없다 라는 잘못된 해석을 듣고 그거를 끝까지 밀어붙이다가 사실 오류가 난 것처럼 아마 그냥 단편적인 결과만 듣고 그 진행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다행스럽게 그 해제를 할 수 있었던 거죠.
저는 근데 최근에 우원식 의장님 뵌 적도 있고 또 우원식 의장실의 보좌관들에게 들으면 정말 정말 침착하게 그래도 대응을 잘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막 다니면서 불 켜세요, 불 켜세요 하면서 누가 어디에 있는지를 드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뛰어다니면서 불을 다 켜게 한다거나 혹시라도 단전다수 상황이 됐을 때 또 사람은 점검을 한 거, 그리고 재빨리 우원식 의장에게 연결해서 담을 넘고서라도 들어오게 한 거, 이런 굉장히 대응을 잘했다고 보고, 무엇보다 저는 윤석열이 정말 시민들이 몸으로 탱크를 막을 거다 이런 생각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모르게.
그 많은 시민들이 주변에서 저녁 먹다가 혹은 주변에서 누구 만나러 갔다가 모여든 건 이건 정말 윤석열도 상상 못한 대한 국민의힘이다. 그 점을 저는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707 특임대를 시민들이 몸으로 막을 거라는 생각은 못했고 저도 제가 그 자리에서 내가 여기서 이걸 하고 있다는 게 정말 약간 이게
저도.
이거 내가 꿈꾸고 있는 거 아니야.
현실인가 싶을 정도로 예. 이거 사실 내가 취해서 뭔가 잘못한 거 아닌가라고 할 정도로 막고는 있는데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네, 저 본관을 막고 있었습니다.
아, 그때 국회에 계셨어요?
그래서 본관을
왜 그때 거기 계셨어요?
그때가 그 명태균이 기소된 날이라 저희 그 변호인단이 회식을 여의도에서 했습니다.
어,
그래서 회식을 하다가 이제 김규현 변호사님이랑 문건일 변호사는 뭐 방송이랑 지방 사건 때문에 먼저 가고 저만 이제 국회 관련자분이랑 2차를 가서 술을 먹고 있었는데 뭐 그 계엄 발표가 된 거예요.
어,
저는 그 정문에서 약 한 50m 거리에서 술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국회 담벼락이 통제되기 전에 이미 들어갔습니다.
와, 바로 앞이었군요.
그래서 들어가서 그때 현장 영상 보면 가끔 제가 나오더라고요.
음,
이제
어,
그래요?
조국 의원님께서
다음번에 그거 좀 밝혀주세요.
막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얼굴 시뻘건 제가 가갖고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 막 예 하고
<laughs> 술 먹고 말이야.
군인들한테?
아니요 그 조국 의원님한테 그래서 왜냐면 그때 헬기가 떴다 막 소리가 들려서 막 그때 제가 계속 변호사다 너네 이거 통제하면 안 된다라고 막 경찰이랑 싸우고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 보좌관들 들어오게 하려고 막 그렇게 실랑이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헬기가 떴다 이래서 위에를 보니까 헬기가 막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인터뷰하고 있던 조국 의원한테 막 가야 된다 하고서 다 같이 잔디를 가로질러 갖고 일단 왜냐면 본관에 가야 이걸 어떻게든 군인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뛰어가면서 와이프한테 전화해서 유언 남기고
<laughs>
왜냐면 그때 생각났던 게 그 광주 때가 생각이 나서 그 나중에 뭐 제가 잡혀가든 아니면 나쁜 일을 당하든 이랬을 때 마지막 장소를 알아야 분류를 해서 시체라도 찾을 수 있다 이래갖고 나 거기 그 국회 본관 앞에 있을 거니까 나를 꼭 찾아달라 하고 본관에 서서 뭐 다른 시민들은 앞에서 군인들을 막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게 하다가 뚫릴 것 같아서 문을 이렇게 막고 있었어요.
가 되잖아요.
뒤에 정신 차리니까 뒤에 보좌관님들이 이제 바리케이트를 쌓아서 조그만 통로가 돼 있고 이제 다른 경비대원 분들이 오셔서 저 경비대분 두 분이랑 저랑 이렇게 셋이 이제 문을 그냥 몸으로 막고 있었죠. 그래서 근데 그게 저도 술을 많이 먹은 상태니까 용기가 더 많이 났습니다.
아, 술 먹어서 그래.
그래서 약간 비현실적인 거예요. <laughs> 이게 맞나?
거의 초현실.
그리고 나중에 총을 들고 오잖아요.
네.
와 진짜 총이다!
<laughs>
이래갖고.
야, 총이다.
<laughs> 네, 진짜 막 제가 사실은 뭐 이렇게 개인 SNS에 와이프한테 전화했던 부분을 일부분 올렸는데 그거는 사실 찡찡이었고 진짜 유언 남긴 부분은 제가 너무 울고 너무 욕을 많이 해갖고
아, 정말. 그랬어요? <laughs> 아니, 녹음이 돼 있어요?
네, 저 변호사니까 통화 녹음이 다 돼 있으니까.
나중에 애들한테 들려줘야지.
근데 김혜경 여사님도 당시 이재명 대표 직접 운전해서 오면서 우는 장면이 다 녹화가 돼 있잖아요.
네, 저도 계속
계속 울잖아요. 말할 때 계속 울고.
정구승 변호사님은 그때 유언을 뭘 남기셨어요?
저 너무 겁이 났어요. 찾아달라고.
나 찾아줘.
찾아달라고?
아,
나 본관 앞에
네,
아이고.
있어.
찾아달라고.
빨리 분류해줘.
그래서
혹시 애가 있습니까?
그때는 없었고 지금 이제 11주 차입니다.
아이고.
네.
아, 축하합니다.
11주.
네, 뱃속에 있습니다. 근데 그때 그래서 제가 막 제가 들어가 있는 모든 단톡방에 저는 정구승 변호사입니다.
<laughs>
전 본관에 있습니다. 제발 저를 찾아주세요.
아, 아이고.
서울의 단톡방, 변호사 단체 단톡방, 아니면 친구 단톡방에 올려서 나 나중에 꼭 찾아달라. 왜냐면 잡혀가면 모진 고초를 당한다고 해갖고.
12주 차면 그때는 임신 중 아니었나요?
임신 준비 중이었습니다. 저희가 그때는. 예.
준비 중.
아이고.
작년 12월이니까.
아, 벌써 그렇게 됐구나.
예.
만약에 임신 중이었다면 유복자가 되는 거 아닌가 막 또 그런 생각도 나오고 그랬을 텐데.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대단하시네. 그런 경험을
그러니까요.
네.
하셨군요. 정말 우리 국민들한테 그런 상처를 준 자들이 지금도 저렇게 하고 있다는 게 그게 더 비현실적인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국회의원들은 보좌관님들이라든가 영상에 많이 나오는데 저는 꼭 언급하고 싶은 것이 서울시에 있던 우리 민주당 서울시의 지방의원들, 구의원들 이런 분들 연락받자마자 이렇게 다 왔는데 엄마 구의원이 있거든요.
한덕수가 더 끔찍하네.
아이가 2명인데 껴안아주고 나왔대요. 다시는 못 볼까 봐.
저도 와이프가 엄청 말렸어요.
정말. 예.
꼭 왜 오빠가 가야 되는데 내가 가까이 있어서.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뭐 다큐멘터리나 이런 거 찍을 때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사실 저는 제가 그렇게 유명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사실 숨어 있으면 나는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렇죠.
근데 그 전에 그 국정감사 때 김규현 변호사가 그때 드론 뜨고 이랬을 때 제가 김규현 변호사 변호도 맡다 보니까 장난삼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때 다 누구든지 한 뻔했어.
형, 이번에 진짜 계엄하려나 보다. 이번에 형 어차피 잡혀갈 거니까 그때 국방부에서 국정조사 중이어서 멀리 가지 말고 지하 2층 바로 지금 내려가라.
아유.
<laughs> 그래서 막 장난을 쳤더니 갑자기 김규현 변호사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나만 잡혀갈 거라고 생각해?
<laughs>
<laughs> 너도야. 이러니까 근데 그 여의도 앞에서 그게 딱 생각이 난 거야. 아, 나도 어차피 도망가봐야 나도 잡힌다. 그러면 이걸 무조건 해제시켜야 된다. 그러면 국회밖에 없다. 라고 해서 엄청 뛰어간 거죠.
저는 사실 그때 강원도에 내려가다가 이걸 듣고 이게 굉장히 비현실적이고 저는 이게 누가 해킹을 했나 이런 생각이 막 들었어요. 근데 뉴스를 키니까 이게 이제 장면이 막 일부 나오는데 의장실 그 내부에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지금 바깥 상황을 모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의장실에 있는 분들한테 문자로 지금 유리창 깨고 있다고 빨리 하시라고 막 이런 문자 보내고 사실 좀 부끄럽지만 뭐 엉엉 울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이제 그 새벽에 바로 옷을 입은 채로 서울로 올라왔는데 국회로 달려갔는데 저희 엄마가 가면 죽는 거 아니냐 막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아버지도 똑같았습니다.
예, 가면 죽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안 죽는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이제 달려나왔는데 실제로 그 이후에 의장실 사람들을 봤는데 거의 혼이 나갔다.
아, 그럼요.
<laughs> 예, 예.
그렇죠.
그분들은 국회 밖으로 못 나오고 3박 4일 동안 거의 씻지도 않고 의장실을 보호해야
그렇겠죠.
맞아요.
되니까 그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계엄을 겪어본 분하고 겪어보지 않았던 세대들이 느끼는 것은 완전히 다르죠. 저는 지금도 그거 볼 때마다 가슴이 막 울컥울컥한 게 계엄 발표했을 당시에 그 아버지가 그 장교 아들에게 전화하는 그 목소리 생각할 때마다 그 훌륭한 아버지였죠.
네. 아들한테 전화한 거.
일단은 절대로 국민을
민간인한테
민인들에게.
생각해야 된다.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서 죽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 하는데 그때 죽음을 생각하는 세대와 죽음을 생각하지 않은 세대가 결국은 그 계엄에 대해서 보는 시각에 큰 차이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도 젊은 세대들을 변론을 하자면 거기에 있던 그 군인들도 저한테는 한 10살 차이 나는 동생들이었는데 본인들이 그 주저하는 게 보였습니다, 사실. 나중에는 저도 이제 막 막다가 이제 갑자기 생업이 생각이 나서 얘들아, 형이 제가 박정훈 대령 변호인이니까 항명 전문 변호사야 이러면서 막 명함 뿌리고 <laughs> 얘들아 지금 물려가면 형이 다 무죄 만들어줄게 이러면서 막 예, 항명해 이러면서 막 명함 뿌리고
항명해! 막 형이 명함 뿌렸어, 거기서?
명함 200장 다 썼습니다 그냥. <laughs> 야 지금 물러가면 무죄야, 반란에 가담하지 마 막 이러면서 막 내가 박정훈 대령 변호인이야.
야, 명함, 야, 그 나중에 그 명함 들고 오는 사람 있을 거예요.
아, 그거는 무료로 해드려야죠.
지금 우리 백운기 정치 1번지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 우리는 지금요
아, 눈물 나나. 정말 역사에 한순간이 나 지나가겠어요.
역사의 한 복판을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나.
나중에 여러분들이 생생하게 그 다음 세대들에게 이렇게 증언을 해 주셔야 됩니다.